1984년도부터 뉴욕제과 경영하는 이규창입니다. 학창시절에 제가 이제 빵을 먹다 보니까 기술을 배우게 싶어가지고 기술을 배우게 된 동기고, 그 기술을 배운 거는 서울서 한 서울 미더판 뉴욕제과 몽브랑 그에서 기술을 배워 가지고 그 부장으로 다니다가 파크호텔 뉴욕제과로 제과 부장으로 초빙을 받아서 거기서 36개월 했어요. 제 마음에 안 들어서 기계 설비해주고 봉급 얼마 일주일 내로 발령 안 떨어지면 간다 그랬더니 바로 그냥 거기서 바로 사장으로 다이렉트 했으니까 바로 그냥 발령이 나더라고. 서류도 안 들어왔는데. 제과점을 경영을 해야 되겠다. 직접 제과점을 시작을 하게 됐죠. 84년도 4, 5월쯤 오픈을 했죠. 처음에는 하나콘도, 지금은 하나콘도는 옛날 명성콘도라고 했어요. 그래서 임대로 들어갔다가 시내에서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해오고 있는 거죠. 서울 미더판 뉴욕제과라고 있어요. 그거를 제가 따서 뉴욕제과라고 했죠. 근데 아무나 못 내는 거거든 원래. 근데 나는 이제 자체 내 속초의 뉴욕제과를 내가 스스로 제조와 허가를 내서 하게 됐죠. 25, 7, 8년 전에도 제빵 제과 경진대에서도 은상한 적이 있어요. 그때는 솔림 오징어빵이라고 개발을 했고, 이번 18년도에는 이 속초에서 나는 오징어하고 양구에 나는 시래기, 그거를 배합표를 내가 만들어서 그걸 출품을 해서 거기서 은상수상을 한 거죠. 이게 호응을 많이 전국에서 받았죠. 이게 이제 전국 경진대니까 은상수상을 해서 저는 상당히 그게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하죠. 제과 기술이라는 거는 무궁무진한 거예요. 새로운 손님한테 새로운 제품을 자꾸 이렇게 해서 보여줘야 되고, 우리 밀, 우리 쌀, 우리 이제 그 또 전국에서 이제 경진대인 게 홍보가 돼가지고, 그게 많이 찾아요. 그래서 전국 그 부산이나 서울, 인천이고 서울이고 수원이고 관광객이 많이 와가지고 제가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죠. 이제 뭐 치즈 스틱이나 이제 우리가 이 품목이 약 100여 가지가 되잖아요. 추천하게 이제 그 우리 밀 우리 쌀로 한 거 하고, 그거는 또 우리 밀 뭐 저 머핀이나 이제 스틱, 먹물 그 저 안고 들어가는 빵, 이제 그런 거를 해서 주로 추천을 많이 하지요. 속초에 와가지고 저 보람되게 산 거는 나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제가 한 20, 30년 한 봉사가 상당히 많아요. 예, 검찰청 그 장학생들 줄 때 빵을 한 500개씩을 지금 20년을 냉게 했잖아요. 지체장애도 뭐 100개씩 주고 100만 원씩 주고 이런 거는 이제 그 외 기타 이런 저 장애인이나 어려운데도 봉사하는 데가 좀 있어요. 신문에 안 난 뉴스도 많이 좀 있죠. 첫째는 이 연구 개발을 해야 되고 노력을 계속 해야죠. 뉴욕 제과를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소비자보담도 나 자신을 위해 노력하면 소비자들이 오게 돼 있잖아요. 음식 먹는 이 빵집이나 식당은 소비자들이 와가지고 저 집이 깔끔하고 청결하다라는 거를 보여줘야 되고 열심히 해야 되니까. 그 자빵집 하는데 이게 그냥 추하고 막 물이 질질하고 페인트 같은 게 뭐 흐르면 안 되잖아요. 앞으로도 계속 연구를 해야 되고 소비자들이 입이 자꾸 변화가 오니까 계속 연구하고 노력을 해야 돼요. 이제 이 주변에 빵집이 7, 8개가 다 문을 닫고 갔지만 제가 스스로 노력을 안 하면은 지금까지 버티겠습니까? 이 어려운 그런 그 시기에. 옛날로 하면은 IMF보다 더 어려운 시기라고도 그런 말이 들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노력하면은 그 대가가 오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빵 사러 왔다가 제품을 사가지고 가서 부모님한테 드리면 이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택배로 보내면 또 택배로 보내주고, 이제 양갱이라고 앙꼬나 이렇게 끓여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건데, 그런 제품을 중앙이나 서울 이런 데서 오신 손님들이 우리 어머니가 이걸 제일 좋아한다 해가지고 막 이렇게 몇만 원치씩 싸가고 할 때는 보람이 있죠. 케이크, 우리가 옛날 케이크잖아요. 버터 케이크 있고 생크림 있고. 그러면 이제 요즘은 생크림 케이크, 버터 케이크를 잘 안 해요. 근데 또 그 옛날, 아, 이거 이런 것도 아직 있다 해가지고 그런 거를 또 많이 찾아와서 사가고. 우리는 제조업을 했을 때도 방부제라는 걸 하나도 안 썼어요.
예, 그건 아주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 큰 메이커는 방부제를 안 쓸 수가 없어요. 그게 이제 방부제를 안 쓰면 이게 빨리 곰팡이가 핍니다. 그래도 그걸 20몇 년을 30년 가까이 버텼어요. 우리 공장에 제주 방부제는 자체가 없어요. 한 번은 쓰려고 시도를 했었는데 이건 아니다 싶어서 한 달 가까이 쓰다가 아주 갖다 버렸어요. 방부제 자체를 버렸어요. 제과인으로서는 후회해 본 적 없습니다. 지금도 어디 가서도 당당하게 나는 제과인이다 하고 자부합니다. 후회한 적 없고 당당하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보람을 되게 살 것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갈 거예요. 사람이 살다 보면 위로 보면 끝이 없고 밑으로 보면 또 한이 없어요. 그래서 나는 밑으로 보면서 행복하게 살아요. 나보다 못한 사람도 많고 또 기술이나 이런 거 없어서 헤매는 사람도 많으니까 나는 지금 기술인으로서 행복하게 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앞으로 바라는 것도 계속 노력을 하겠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날이 있지 않겠는가. 지금까지 잘 해왔으니까 마음은 부자니까 건강하게 열심히 살 것이고 노력할 거예요.